새찬송가 삼백육십오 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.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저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저 예수께 아뢰라. 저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저 우리의 친구님 무엇에나 근심하지 말고 저 예수께 아뢰라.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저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저 예수께 아뢰라. 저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저 우리의 친구니 무엇에나 근심하지 말고 저 예수께 아뢰라.